두 번째 강의 민수기 삼십이 장 진행하겠습니다. 주제가 바뀌어서 이번에는 요단 동편 지파들의 땅 분배 이야기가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미디안인과의 전쟁이 있은 후 이제 곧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될 것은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진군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지정해 놓은 것은 요단 동편은 원래 하나님 계획이 아니었어요. 요단 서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차저차 이런 사건을 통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그 땅을 취하게 하셨고 그 땅을 주셨습니다. 보너스로 이제 주신 것입니다. 요단 동편의 땅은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건드리지 말라고 한 에돔, 모압, 그리고 또 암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암몬은 이스라엘의 진군 진로상에 있지 않았어요. 바깥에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아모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모리는 하나님이 건들지 말라고 하는 이 민족들하고는 다른 그런 차원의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거기는 멸망시켰고, 또 미디안도 원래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 미디안이 발람의 궤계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바알브올을 섬기게 하는, 우상숭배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원수 같은 짓을 했기 때문에 미디안도 정복했어요. 이제 남은 거는 에돔과 모압과 암몬이지만 거기는 하나님이 건들지 못하게 하고 나머지 땅은 전부 다 하나님이 접수하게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다 하나님이 계획대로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서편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으로 가야 돼요. 바로 그때 아주 중요한 그 시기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에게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합니다. 그 이야기가 이 절부터 나와 있어요. 민수기 삼십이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이들이 이 얌체 같은 말을 하게 된 원인이 일 절에 나와 있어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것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야셀과 길르앗 땅이 어딘지 지도를 보시면은요, 입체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입체 지도에는 풀이 자라는 곳은 저렇게 초록색으로 표시해놨어요. 저 땅은 굉장히 좋은 땅이에요. 비옥하기라기보다도 목축하기에 너무 좋은 땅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박스 오른쪽에 염해라고 써있는 글씨 바로 위에 거기가 아르논 골짜기예요. 거기 옆으로 모압이고요. 왼쪽으로, 그러니까 북쪽이죠. 북쪽이 아모리 땅이었어요. 지금 이스라엘이 저 아르논부터 시작해서 북쪽으로 쭉 헤스본 거쳐가지고 쭉 거쳐가지고 저 초록색으로 표시한 요 지역을 전부 다 점령을 한 겁니다.
근데 르우벤 자손 지파와 갓 지파가 지금 이스라엘이 어디 있냐면요, 베단이라고 써 있는 곳 있죠. 거기 움푹 들어간 데 있죠. 거기가 모압 평야입니다. 지금 거기에 주둔하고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평야에 주둔하고 있고요. 베단이 바로 위, 위에 푹 들어가는 평평한 평지에 거기에 있다 보니까 너무 이 땅이 목축하기에 좋은 거예요. 근데 왜 이들 눈에 그게 들어왔냐면은 르우벤과 갓 자손이 가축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갖고 있었나 봐요. 가축이 어디서 생겨날까요? 아까 제가 만 이천 명의 군대가 공적으로 탈취한 육십칠만 오천 마리의 양 말고도 각 지파별로 개별적으로 탈취한 게 따로 있다고 했잖아요. 미디안에서도 탈취했겠죠. 또 앞에 아모리 족속의 시혼과 옥의 왕국에서도 전쟁을 일으키면서 거기서도 많이 탈취했겠죠. 여긴 이 지역 자체가 양들 목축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가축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를 건너오면서는 가축이 있긴 있어도 이렇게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여기 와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비로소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지역에 와가지고 많은 풍부한 자원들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광야에서는 목숨을 연명하는 수준으로 있었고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 외에는 뭐 그들이 잡아먹을 양 이런 게 없었어요. 거의. 보세요. 이스라엘은 전부 다 뭐 양 잡아먹었다, 소 잡아먹었다 그런 내용이 거의 없고요. 제사 외에는 거의 그런 가축들이 사용되지 않고 전부 다 먹는 거는 맨날 저기였어요. 만나하고 새, 메추라기 그것밖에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에 지나올 때는 소수의 가축들만 데리고 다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와서 비로소 하나님이 이 땅에 와가지고 아모리 두 왕국을 이렇게 진멸시키고 또 미디안을 진멸시키면서 이렇게 많은 그런 가축들, 재산들을 주신 거예요. 이때 이 르우벤과 갓은 뭘 했냐? 줍는 걸 잘한 것 같아요. 전쟁이 이기니까 막 싸움하다가 그냥 막 죽고 <laughs> 죽고 죽고 죽다 하다 보니까 다른 지파들도 가축들을 소유하게 되지만 특히 르우벤과 갓 지파가 가축들을 너무 많이 소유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러지, 그러지 않았으면 괜찮은데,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보여준 일 차 인구조사, 이 차 인구조사 표를 보면은요, 기억나실 거예요. 이 르우벤과 갓은요, 인구가 줄긴 줄었어요. 근데 몇천 명 수준으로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줄었어요. 근데 같은 진영에 속해 있는, 그러니까 남쪽 진영에 있는 성막을 중심으로 남쪽 진영에 세 개 지파가 있었어요. 르우벤이 기수가 되는 지파였고 갓과 시므온이 같이 세 개의 지파가 제이 대를 형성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므온은요, 인구가 무지막지하게 줄었어요. 이만 몇천 명이 줄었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각도에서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시므온은 좀 저주가 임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므온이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을 때 시므온이 좀 약간 못된 짓을 했거든요. 그 세겜을 노력할 때 좀 못된 짓을 했죠. 그 이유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시므온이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그만큼 군사들이 많이 죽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르우벤과 갓은 그러지 않고요. 최소한의 병력 손실만 있고 지금 르우벤과 갓은 가축들만 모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가축이 많으니까 욕심이 들어가지고 이와 같은 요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딱 듣고 나서 모세가 한마디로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혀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부터 읽어주세요. 칠 절까지만 읽어주세요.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가게 할 수 없게 하려니와.
모세가 딱 들으니까 만약에 모세가 이 상황에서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구를 들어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지금 이스라엘은요, 지파 동맹을 맺은 거예요. 지파 동맹. 각 지파마다 최소한 이만 삼만 명, 또 많은 유다 지파는 칠만 명이 넘는 군대를 갖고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나가서 가나안 어느 국가와 싸움을 해도 충분히 이길 만한 그런 병력을 갖고 있는. 그렇지만은 효과적으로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육십만 전체가 하나의 군대 조직으로 움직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인 정복 전쟁을 해야 되는데 바로 그 시점에 이 지파 동맹을 뿌리째 흔드는 그런 행동을 한 겁니다. 만약에 모세가 정말 이렇게 그들의 요구를 수용해가지고 르우벤과 갓은 여기 남겨놓고 놓으면은 나머지 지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열 지파는 모세의 그 결정에 대해서 반기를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동맹 자체가 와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많은 피를 흘렸고 특히 시므온 지파는 정말 많은 군인들이 전투에 열심히 싸우다가 죽어나갔는데 그 땅에 권리는 두 지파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권리를 따지면 시므온 지파가 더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얌체처럼 자기들만이 이 땅을 차지하게 하고 자기들은 전쟁에 더 이상 이제는 가지 않고 나머지 열 지파만 보내라. 우리는 그냥 땅을 분배받고 여기까지만 하겠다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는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이것이 마치 어떤 것이냐면은 삼십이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옛적에 출애굽 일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반역했던 그 사건을 끄집어내면서 마치 이들이 하는 행동이 그와 같은 것이다.
이들의 이러한 주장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을 오히려 진멸시킬 수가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하나님은 그래서 르우벤과 갓지파의 행동을 죄로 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자기 자신의 욕심을 먼저 챙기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불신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염려하는 마음과 욕심으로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죄로 보셨다는 것입니다. 자, 모세의 경고를 들은 이 두 지파는 깨우칩니다. 그리고 생각을 바꾸어서 새로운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아직 이 땅에 원주민이 남아있다. 다 진멸한 게 아니었어요. 아직 정복하지 못한 소규모의 성들이 있었나 봐요. 이쪽 지역이 보면은 어느 지파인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육십 개의 성읍을 갖고 있을 정도로 땅이 넓었어요. 근데 아까 이렇게 배분한 땅 분배하는 거 보면은 여섯 개, 여덟 개밖에 분배가 안 됐잖아요. 아직 분배 안 했나? 아직 안 했구나. 그러면은 나머지는 아직 정복하지 못한 거예요. 남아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똑같은 방식으로 중요한 도시들을 다 정복하고 이제 지파별로 땅을 배분한 다음에 나머지 그 지파들이 각각 자기 지파 안에 있는 아직 정복되지 못한 것을 다 정복하라고 명령했거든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정복전쟁이 진행했는데 여기 동편도 처음부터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 땅에 원주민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성읍을 견고하게 성벽도 짓고 가족들과 가축들을 그곳에 안전하게 거주하는 장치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남자들은 비로소 그때 무장해서 이스라엘 본대와 합류하는데 어떻게 하겠냐? 맨 앞에 선봉에 서겠다는 거예요. 르우벤과 갓지파가. 그리고 서편에 있는 정복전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절대로 다시 동편으로 돌아오지 않고 서편의 전쟁이 종식한 후에야 자기들의 가족도 있는 동편 돌아오겠다.
그리고 자기들은 이미 동편 땅에서 기업을 받았기 때문에 서편 땅에서 또다시 별도의 지분을 요구하지 않겠다. 앞에 말한 것과 너무 태도가 바뀌었죠. 르우벤과 갓이. 때로는 우리가 좀 이렇게 이렇게 행동을 해야 돼요. 욕심부리고 하나님 뜻을 모르고 막 이렇게 완전히 공동체를 깨트리고는 그런 잘못을 비록 저질렀지만은 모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하고 하나님 뜻을 깨달은 다음에 이 르우벤과 갓은 이거 확 바뀌어버렸어요. 여러분도 때로 실수하는 르우벤 갓과 같은 모습을 갖고 있었지만은 다시 돌이켜가지고 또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이들이 약속한 대로 수행할 것을 전제로 해서 먼저 이 동편 땅을 배분을 합니다. 땅을 배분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뒤에 나와 있어요. 지금 이제 시간이 없어서 제가 확 뛰어넘습니다. 나머지는 강의안을 참조하시고 삼백이십팔 페이지 중간으로 가면은 요단 동편의 땅 분배가 나와 있습니다. 빨리 끝내야 돼서 제가 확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시작이 됩니다. 모세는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땅을 배분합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에 보면은요, 또 새롭게 변수가 또 등장합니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에게는 디본을 비롯한 여덟 개의 성읍을 주었고요, 르우벤 자손에게는 헤스본을 비롯한 여섯 개의 성읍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절반의 지파에게도 땅이 분배가 됩니다. 근데 원래 므낫세는 요구하지 않았어요. 르우벤과 갓 지파만 땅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모세는 요구하지도 않은 므낫세 지파에게 절반의 땅을 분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은요, 르우벤은 하해 동편에 아르논강에서 모압 평야에 이르는 고기까지 르우벤이 땅을 분배받고요. 또 갓 지파는 얍복강까지. 근데 요구도 하지 않은 므낫세 보세요. 저 헐몬산에 이르는 아주 <laughs> 어마무시한 현대 지명의 골란고원, 옛날에 바산, 소가 많은 바산이거든요. 이 어마무시한 땅을 이렇게 줍니다. 모세 마음대로 한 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식으로 해서 동편의 두 개 지파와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에게 이와 같은 땅을 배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왜 모세는 므낫세 지파에게는 요청하지도 않았음에도 요단 동편의 땅을 배정해 주셨을까? 궁금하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가 므낫세 지파에게 땅을 배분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므낫세 지파는 씨족이 가장 많아요. 여덟 개의 씨족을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점을 고려한 겁니다. 제가 이십육 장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삼십이 장의 관점에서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므낫세 지파는 전투력이 강한 지파였어요. 그래서 삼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읽어주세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발은 가서 그 낫과 그 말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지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요 이미 정복한 땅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정복한 땅, 소수의 아직 잔당이 남아있긴 했지만은 르우벤과 갓은 열두 지파 모두가 합동해가지고 아모리인을 쫓아내가 정복한 땅이고, 므낫세가 속한 저 북쪽의 바산 지역은요 물론 정복을 했긴 했지만은 아직 미정복 상태로 많이 남아있는 그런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는 르우벤과 갓 지파를 아마도 신뢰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구하지도 않은 므낫세 지파에게 이 땅을 주어서, 즉 므낫세 지파에게 그냥 땅만 주고 선만 딱 거놓고 지도에 그림만 이고 이 땅 네 땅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 해가지고 정복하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므낫세는 어떻게 해요? 마침내 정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를만 놔두고 동편을 두면은 이 동편의 경계가 약해질 것을 염려해서 모세는 므낫세 지파에게, 전투력이 강한 또 충성된 므낫세 지파에게 이 땅을, 북쪽의 땅을 배분을 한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근데 여기 한 가지 보니까 이십육 장에서 인구조사할 때, 가족별로 인구조사할 때 므낫세 자손 중에 마길 종족이 있다 그랬죠. 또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다 그랬죠. 그리고 길르앗이 아들들 여섯 명이 종족을 이뤄가지고 총 므낫세는 여섯 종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삼십이 장의 내용을 보면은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랬어요. 아니 무슨 므낫세에게 또 야일이라는 자식이 있었나? 여러분이 의문이 들잖아요. 또 노바는 어? 노바도 있었네? 근데 잘 알고 보면은요, 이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아들이 아니에요. 제가 지난 주일날 아버지라는 히브리어 아브라는 단어가 바로 내 아버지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조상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선조까지 거슬러 온다 그랬어요. 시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마찬가지로 아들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벤도요, 아들만 얘기한 게 아니라 후손을 얘기해요. 후손까지. 그래서 므낫세의 아들은 아들 야일은 므낫세가 낳은 아들이 아니에요. 자, 이 야일이 어디서 등장하냐면은요, 역대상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주세요.
그 후에 헤스론이 육십 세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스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스굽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스물세 성읍을 가졌더니.
자, 그 이스라엘 각 가문의 족보를 기록한 이 역대상을 보면은요, 헤스론이 누구냐면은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이에요. 근데 유다 지파의 사람 헤스론이 므낫세 지파의 여자 마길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마길의 딸이 헤스론에 시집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스굽이고, 또 그 스굽이 아들 낳았는데 그 아들이 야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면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도대체 이게 족보가 뭐가 맞냐, 여러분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런 것이 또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야일의 할아버지 헤스론의 경우와 같이 비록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이지만은 결혼하면서 지파의 소속을 옮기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가능한 게 아직까지는 땅이 분배되지 않았어요. 이해하시겠어요? 그걸 전제로 아셔야 돼요. 땅이 분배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만약에 땅이 분배되면은 그게 안 돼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지금 민수기는 아까 거듭거듭 얘기했지만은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말하지 아니하는 미처 말하지 못한 새로운 상황 가운데 새로운 율법들, 업데이트된 보완된 율법들이 계속 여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그 측면에서 봐야 돼요. 헤스론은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이었지만은 아내를 사랑해가지고 마길의 딸에게 장가를 갔습니다. 자기 지파를 버리고요. 근데 이때까지만 아직 땅이 없었어요. 기업이 없, 없는 시대였어요. 그게 가능했어요. 가서 거기서 데릴 사이가 됐는지 몰라도 거의 가가지고 그 지파에서 살면서 손자까지 봤는데 그 손자가 야일이고요. 그래서 지금 야일은 친가가 아니라 외가의 혈통을 가지고 므낫세의 자기 아버지 지파인 유다 지파가 아니라 할머니 지파인 므낫세 지파에 속한 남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 야일이 바산 지역을 땅을 점령해서 여기는 야일의 성읍이다라고 자기가 이름 붙인 게 하봇 야일입니다. 노바도 아마 야일의 가문에 속한 사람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여기 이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이 전리품에 대해서 이렇게 굳이 소상하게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리품 분배에 대해서. 곧 있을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계속 이 문제가 발생할 것 같기 때문에 그래요. 비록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전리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하고 생략은 하고 있지만은 전쟁이 벌어질 때마다, 전투가 벌어질 때마다, 어느 도시국가를 점령할 때마다 항상 전리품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전리품이 나올 때 이와 같은 기준으로 행할 것을 이미 민수기에서 동편의 전쟁 상황의 결과를 통해서 여기 율법으로 이렇게 가르쳐 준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민수기는 이스라엘 자손의 광야 여정에 대한 기록과 동시에 율법을 보완하는 목적이었고, 바로 이 부분도 그와 같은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다뤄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민수기 삼십삼 장을 다뤄드리는데, 민수기 삼십삼 장은 광야 여정 전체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에는 서편 지역의 땅 분배의 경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가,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출애굽을 했고 또 가나안 땅은 어떤 경계를 갖고 있는가를 좀 그림, 되도록이면 그림으로 제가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